삼각형의 넓이가 이거일 때 높이는 얼마냐? 그러면 이분의 일 곱하기 사 밑변 곱하기 높이가 되겠지. 삼각형이 밑변과 높이만 알면 다 구할 수 있다고, 넓이를. 그래서 이게 육, 오, 삼십일, 삼십일. 그래서 네모는 얼마? 십이분의 삼십일이지. 이거 얼마? 이십사 더하기 칠이니까 이렇게 나오겠지. <clears throat> 사다리꼴의 넓이는 이분의 일, 그 다음에 밑변 더하기 높이 곱하기 높이를 h라고 할게. h. 이걸 풀면 되는 거야. 얼마? 이분의 일이지. 칠 더하기 사는?
십일.
그러니까 십이니까 육이 되겠지. 얼마야? 육, 삼, 십팔, 사십팔, 오십이 되겠지. 그럼 h는 얼마? 얘도 육으로 했으니까 십팔분의 오십, 약분 구분의 이십오. 구분의 이십오가 얼마야? 이렇게 되겠지.